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금 하루하루 굉장히 초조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 엠비 삼형제에 이어서 뭐 지금 김윤옥 여사라든지 가족을 막 검찰이 이렇게 얽매여가는 그런 모양새 아닙니까?
네, 일단 가족을 향한 수사가 뭐 전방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오늘 엠비 일가에서 첫 번째 소환이 된 사람이 있죠. 바로 큰형 이상은 씨의 아들인 그 특히 이 전 대통령의 조카인 이동형 씨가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 형 이상득 씨 같은 경우는 오늘 원래 출석을 할 예정이었다가 건강상의 이유로 좀 연기를 한 상황인데 잠시 뒤에 저희가 좀 전해드릴 속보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김윤옥 여사 같은 경우에는 특활비를 받았다는 의혹 때문에 검찰 소환이 임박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법조계에서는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상당히 초조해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법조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엠비 측근, 그리고 이제 엠비의 가족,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엠비 당 본인의 를 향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자, 오늘은 관련 또 다양한 이야기를 하종대 동아일보 부국장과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자, 노 기자가 좀 전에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명박 전 대통령 이 수사와 관련해서요, 저희가 속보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당초에 검찰에 출석하기로 되어 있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이죠. 이상득 전 의원이 오늘 오후에 자택에서 의식을 잃었다는 지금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요, 의식을 잃자 서울시내 종합병원 응급실에 긴급 후송이 됐다는 속보가 또 전해졌고요. 어, 종합병원 중환자실에 지금 입원해 있는 상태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모레 검찰 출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검찰 출석 이틀을 앞두고 의식을 잃었다라는 지금의 이 뉴스 속보는 채널에이가 단독으로 지금 취재를 해서 전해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하종대 부국장, 결국에 지금 의식을 잃고 지금 긴급 후송됐다는 지금 뉴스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지금 원래 이십육 일이니까 바로 내일 모레 검찰에 소환돼가지고 조사를 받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만약에 중환자실까지 갔다고 한다면은 이십육 일 소환 조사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예. 네. 그런데 어, 이상득 전 의원은 굉장히 나이가 고령이기는 하죠. 뭐 지금 건강이 안 좋다. 사실 오늘 검찰 출석을 연기한 이유도 건강상의 이유를 들지 않았었습니까?
사실 팔십삼 세 고령이고요.
예.
그리고 예전에 검찰에서 그 실형을 선고받은 이후에 그 형을 다 살고 만기 출소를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그때 구치소에서도 여러 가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실제로 좀 면회를 하고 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얼굴빛이 흑빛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제 교도소 안에서도 건강이 좀 악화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예. 예.
아무래도 소환을 앞두고 좀 스트레스를 받은 게 아니냐. 그때 소환 당시에 성북동 자택에서 포착됐던 모습을 봐도 상당히 조금 얼굴을 찡그리고 좀 인상을 쓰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갑작스러운 수사라든지 또 이제 이번이 검찰 수사 세 번째잖아요.
음. 예.
그런 것에 있어서 좀 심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상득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만 팔십삼 세잖아요.
네.
근데 이천십이 년에 처음으로 이제 검찰에 구속돼서 일 년 이 개월간 실형을 살았거든요.
예.
그 이후에 거기에서 이제 구치소에서 상당히 건강이 악화됐고, 그때 당시에 이제 눈 한쪽은 거의 실명 상태고, 나머지 한쪽 같은 경우에도 조그만 그 안에서 실내에서도 누군지 정확하게 보기 좀 어려운 상태다.
아. 예.
게다가 이제 당뇨, 고혈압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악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검찰이 최근에 자택을 압수수색했잖아요.
네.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충격을 더 받아가지고 오늘 입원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자, 이상득 전 의원은 당초 오늘 검찰 소환이 예정돼 있었습니다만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서 모레 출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제 금요일 날 출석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중환자실에 입원할 정도면 상태가 매우 안 좋다는 얘기겠죠. 이 검찰 수사도 약간 좀 차질이 예상이 되네요. 강 기자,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소환 자체가 지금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검찰이 이제 몸 상태를 좀 지켜보면서 이제 수사 속도를 좀 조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사실 이번에 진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입원할 수 있겠지만 검찰 일각에서는 사실 이것이 수사를 좀 속도를 늦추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 아니냐라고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일단 몸 상태가 정말 수사를 받기 힘들 정도로 심각한 상태인지 혹은 검찰이 뭐 가서 방문 조사를 받거나 또 다른 수사 그런 방법이 없을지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좀 고안을 한 다음에 뭐 어떻게 대책을 좀 세우지 않을까 뭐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서는 그러니까 이 이상득 전 의원을 거쳐야 이명박 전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단계적으로 봤을 때 이상득 전 의원의 수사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뭐랄까요, 검찰 소환이나 이런 것도 좀 늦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절묘한 것이 이월 구일 날 평창올림픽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 가지 좀 맞물려 들어갈 것 같은데요. 허종대 국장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상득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정원에서 돈을 일억 특활비를 받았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예.
사실 그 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에, 국, 저, 총리실에서 어떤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걸 나중에 무마비로 사용을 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명박 대통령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오는 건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전체적으로 국정원 특활비가 청와대에서 쓰이게 된 과정에 이명박 대통령이 사전 또는 사후에 얼마나 알았느냐, 혹시 그걸 직접 받아서 썼느냐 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스에 관련돼서 직접적으로 다스의 뭐 여러 가지 횡령이라든지 아니면은 다스의 지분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실질적으로는 겉으로는 어쨌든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조사가 돼야 하기 때문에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상당한 조사 기간이 필요하다.
예.
그것이 제가 보기엔 다음 주, 즉 다시 말하면 아니, 다음 달 초, 즉 적어도 평창 올림픽이 시작되기 전까지 이명박 대통령을 부르기는 사실 좀 쉽지 않은 상태일 것 같고요.
네.
어, 이상, 이상득 의원 같은 경우는 이 단건이기 때문에 이것만 바로 확인이 된다면은 직접 언제든지 불러서 조사하고 끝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자, 뭐 이상득 전 의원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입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사실은 지금 이렇게 사무실에 뭐 매일 나오지도 않고 약간 두문분출하고 있는데 친형이 저렇게 중환자실에 입원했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도 뭔가 병원을 면회한다든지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떻습니까?
그런데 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기자들이 너무 사무실 앞에 많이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어떤 행동을 보이는 거에 약간 조심스러워하고 있다. 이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참모들도 그렇다는 얘기인데요. 이제 걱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건강 상태를 좀 확인하려면 가족들이 한번 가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전해 듣기로는 사실 그 이상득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형이다 보니까 약간 아버지 같은 존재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뭔가 이번에 본인을 향한 수사 때문에 또다시 수사선상에 오르게 된 거에 대해서 좀 마음 아파한다 이런 얘기를 이제 측근들이 전해줬는데 실제로 이게 건강 상태가 안 좋은데 검찰 소환을 하게 돼서 어떻게 할지 좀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실제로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전 대통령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고 좀 이제 촉각을 곤두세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본인의 친형이죠. 이상득 전 의원의 어떤 압수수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반응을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 듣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하죠.
이상득 전 의원 압수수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대통령님, 예. 대통령님 문재인 대통령이 저번에 성명 발표하신 것에 대해서 분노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상득 전 의원의 뭐 압수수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일단 일절 함구는 했었습니다만 글쎄요, 저렇게 중환자실 입원이라는 또 돌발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도 좀 고심이 될 것 같습니다. 하종대 부국장 어떻습니까?
예, 사실 이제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가지의 혐의를 받고 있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도 오히려 자기한테 불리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예.
지금 저기 보면은 물론 비가 왔기 때문에 뭐 비가 많이 오고 있다라는 대답을 한 측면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그 기자들이 물었을 때 국정원 특활비를 사전에 혹시 보고를 받았는지 사후에 보고를 받았는지 혹시 직접 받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검찰 조사에 유리해질 뿐이지 자기 자신의 어떤 해명에 대해서는 유리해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 자체에 대해서 직접 검찰이 불러오기 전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함구작전으로 나올 것으로 제가 보입니다.
네, 지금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속보를 좀 정리하도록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 이상득 전 의원이 오늘 오후 자택에서 의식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상득 전 의원은 의식을 잃은 이후에 서울시내 종합병원 어느 병원인지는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서울시내 종합병원 응급실로 긴급 후송이 됐다라고 하고요.
이상득 전 의원은 지금 그 종합병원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득 전 의원은 어, 당초 오늘이었는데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서 금요일 날 출석하겠다 검찰에 이렇게 밝힌 상태였는데 중환자실에 지금 입원해 있는 상태입니다. 검찰 조사도 여러 가지로 좀 차질이 예상되는데요. 이상득 전 의원이 노환에 팔십삼 세입니다. 스트레스가 겹쳐서 갑자기 자택에서 자택에 있을 때 지금 당시 이상득 전 의원의 모습인데 저 때도 뭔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 표정이 지쳐있는 모습을 읽을 수 있었는데 급기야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긴급 후송이 되는 이런 지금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노 기자 어떻습니까? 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을 노 기자가 오늘 좀 이렇게 밀착 취재를 해봤는데 어떤 상황이던가요?
일단은 그 검찰 수사 진행 상황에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만 해도 일단 좀 담담해 보였어요. 약간 좀 지켜보자 이 정도의 입장이었다면 지금은 하루하루 약간 초조하게 실제로 왜냐하면 검찰의 어떤 수사망이 좁혀 들어오는 상황이고 특히 가족까지 좀 언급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검찰 수사가 어느 방향으로 진행되는지에 상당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관계자랑 제가 오늘 통화를 좀 해봤는데 특히 김백준 기획관이 구속된 것 그리고 이상득 본인의 형인 이상득 전 의원이 소환되는 것에 대해서 특히 가슴 아파했다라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버지 같은 존재이고 특히 본인이 현직 대통령으로 재임하던 시절에 뇌물수수 혐의로 여러 번 수사를 받았었는데요. 그때는 현직 대통령의 형이라는 이유 때문에 사실은 뭐 형을 모두 살고 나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음. 특별 사면 대상에 오를 때마다 뭐 만사형통이라더니 특혜 준다는 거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형을 챙기지 못하고 여러 가지 이제 만기 출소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내몰았다는 것 때문에 일단 형이 또다시 수사선상에 오르는 것에 대해서는 이 전 대통령이 상당히 마음 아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가족들을 이제 검찰이 겨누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격노하면서도 또 초조해했다는 후문인데요. 이상득 전 의원이 어쨌든 저렇게 어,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글쎄 검찰 입장에서도 약간 이 수사 스케줄에 뭔가 어쨌든지 간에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강 기자. 예.
예, 그렇습니다. 사실 검찰이 수사를 진행하면서 좀 가장 염두에 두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피의자의 건강 상태, 피의자의 그런 신병 문제잖아요. 지금 뭐 일단 피의자가 지금 뭐 병이 병환이 있다면서 입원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자유롭게 소환을 하거나 더 이상의 수사가 좀 진행되는 게 좀 속도가 더뎌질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큰 틀에서 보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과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겨냥하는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어, 가장 측근으로 알려진 그 형이 지금 쓰러졌단 말이죠. 그러면 검찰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결국엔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한 수사가 오히려 역풍을 맞지 않을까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보수, 뭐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이라든지 참모 쪽에서는 이제 형인 이상득 전 의원이 무리한 수사로 인해 그냥 혐의가 없, 혐의가 좀 불충분하고 억울한데도 이런 압수수색을 했고 앞으로 수사 스케줄을 타이트하게 잡은 것에 대해서 어, 오히려 항의를 할 수 있고 반격을 가할 수 있는 빌미가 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 봤을 때 오히려 좀 까다로운 난초를 좀 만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하종대 국장 말씀하시죠.
예, 검찰에서 만약에 뭐 무리하게 수사를 해서 어떤 사람이 뭐 피의자가 뭐 자살을 했다던가 아니면 뭐 거기에서 조사받은 것 자체에 따라서 무슨 뭐 병을 얻었다면 모르겠지만 이거는 이제 소환하기 전에 자신의 집에서 노환, 스트레스 이런 걸로 해가지고 병원에 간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어떤 검찰이 비난을 받을 그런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예. 예.
다만 이제 검찰에서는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음.
아, 혹시 꾀병 아니야?
아, 수사에 차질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건 이제 그렇죠. 예.
어, 예.
다만 이제 이게 중환자실까지 갔지 않습니까? 일반 응급실이나 뭐 어디 그 병실을 간 게 아니고 그런 거 보면 상당히 좀 일반적인 그런 거보다는 노, 노화로 인해서 상당히 지금 건강 상태가 많이 악화됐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검찰로서 뭐 일주일 이 정도 좀 늦춰지면 바로 소환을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이, 삼 주 이렇게 계속 검찰로서는 상당히 난감한 상태에 지금 현재 봉착해 됐, 봉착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아, 예. 알겠습니다. 이상득 전 의원의 채널A 단독 취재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어지는 뉴스 탑 텐 그리고 뉴스에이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사실 이번에 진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입원할 수 있겠지만 검찰 일각에서는 사실 이것이 수사를 좀 속도를 늦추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 아니냐라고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일단 몸 상태가 정말 수사를 받기 힘들 정도로 심각한 상태인지 혹은 검찰이 뭐 가서 방문 조사를 받거나 또 다른 수사 그런 방법이 없을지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좀 고안을 한 다음에 뭐 어떻게 대책을 좀 세우지 않을까 뭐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서는 그러니까 이 이상득 전 의원을 거쳐야 이명박 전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단계적으로 봤을 때 이상득 전 의원의 수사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뭐랄까요, 검찰 소환이나 이런 것도 좀 늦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절묘한 것이 이월 구일 날 평창올림픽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 가지 좀 맞물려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하종대 국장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상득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정원에서 돈을 일억 특활비를 받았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예.
사실 그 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국, 저 총리실에서 어떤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걸 나중에 무마비로 사용을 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금 하루하루 굉장히 초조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 엠비 삼형제에 이어서 뭐 지금 김윤옥 여사라든지 가족을 막 검찰이 이렇게 얽매여가는 그런 모양새 아닙니까?
네, 일단 가족을 향한 수사가 뭐 전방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오늘 엠비 일가에서 첫 번째 소환이 된 사람이 있죠. 바로 큰형 이상은 씨의 아들인 그 특히 이전 대통령의 조카인 이동형 씨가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 형 이상득 씨 같은 경우는 오늘 원래 출석을 할 예정이었다가 건강상의 이유로 좀 연기를 한 상황인데 잠시 뒤에 저희가 좀 전해드릴 속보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김윤옥 여사 같은 경우에는 특활비를 받았다는 의혹 때문에 검찰 소환이 임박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법조계에서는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상당히 초조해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법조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엠비 측근, 그리고 이제 엠비의 가족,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엠비 당 본인을 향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자, 오늘은 관련 또 다양한 이야기를 하종대 동아일보 부국장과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자, 노 기자가 좀 전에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명박 전 대통령 이 수사와 관련해서요, 저희가 속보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당초에 검찰에 출석하기로 되어 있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이죠. 이상득 전 의원이 오늘 오후에 자택에서 의식을 잃었다는 지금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요, 의식을 잃자 서울시내 종합병원 응급실에 긴급 후송이 됐다는 속보가 또 전해졌고요. 어, 종합병원 중환자실에 지금 입원해 있는 상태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모레 검찰 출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검찰 출석 이틀을 앞두고 의식을 잃었다라는 지금의 이 뉴스 속보는 채널에이가 단독으로 지금 취재를 해서 전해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하종대 부국장, 결국에 지금 의식을 잃고 지금 긴급 후송됐다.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상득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만 팔십삼 세잖아요.
네.
근데 이천십이 년에 처음으로 이제 검찰에 구속돼서 일 년 이 개월간 실형을 살았거든요.
예.
그 이후에 거기에서 이제 구치소에서 상당히 건강이 악화됐고, 그때 당시에 이제 눈 한쪽은 거의 실명 상태고, 나머지 한쪽 같은 경우에도 조그만 그 안에서 실내에서도 누군지 정확하게 보기 좀 어려운 상태다.
아. 예.
게다가 이제 당뇨, 고혈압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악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검찰이 최근에 자택을 압수수색했잖아요.
네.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충격을 더 받아가지고 오늘 입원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자, 이상득 전 의원은 당초 오늘 검찰 소환이 예정돼 있었습니다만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서 모레 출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제 금요일 날 출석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중환자실에 입원할 정도면 상태가 매우 안 좋다는 얘기겠죠. 이 검찰 수사도 약간 좀 차질이 예상이 되네요. 강 기자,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소환 자체가 지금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검찰이 이제 몸 상태를 좀 지켜보면서 이제 수사 속도를 좀 조...
지금 뉴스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지금 원래 이십육 일이니까 바로 내일 모레 검찰에 소환돼가지고 조사를 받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만약에 중환자실까지 갔다고 한다면은 이십육 일 소환 조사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예. 네.
그런데 어, 이상득 전 의원은 굉장히 나이가 고령이기는 하죠. 뭐 지금 건강이 안 좋다. 사실 오늘 검찰 출석을 연기한 이유도 건강상의 이유를 들지 않았었습니까?
사실 팔십삼 세 고령이고요.
예.
그리고 예전에 검찰에서 그 실형을 선고받은 이후에 그 형을 다 살고 만기 출소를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그때 구치소에서도 여러 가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실제로 좀 면회를 하고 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얼굴빛이 흑빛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제 교도소 안에서도 건강이 좀 악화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예. 예.
아무래도 소환을 앞두고 좀 스트레스를 받은 게 아니냐. 그때 소환 당시에 성북동 자택에서 포착됐던 모습을 봐도 상당히 조금 얼굴을 찡그리고 좀 인상을 쓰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갑작스러운 수사라든지 또 이제 이번이 검찰 수사 세 번째잖아요.
음. 예.
그런 것에 있어서 좀 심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